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오늘도, 오늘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예배하는 것이 저희 삶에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을 만나고 말씀 가운데 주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말씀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해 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지난 하루도 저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 때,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은혜 가운데 또 세상 가운데에서 죄악에 쓰러지지 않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이 저희가 세상 가운데에서 죄악에 지지 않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 힘이 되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저희에게 함께 하시고 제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내 삶을 바꾸고 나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사실을 믿고 주님, 이 시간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넓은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에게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잘 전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에 아픔이 있는 분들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분들 위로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만 높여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한 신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예레미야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아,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를 두루 돌아다니며 둘러보고 찾아보아라. 예루살렘의 모든 광장을 샅샅이 뒤져보아라. 너희가 그곳에서 바르게 일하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는다면 내가 이 도성을 용서하겠다. 그들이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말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르다. 주님 몸, 주님께서는 몸소 진실을 찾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때리셨어도 그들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며 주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신 것인데도 그들은 교훈받기를 거절합니다. 그들은 얼굴을 바윗돌보다도 더 굳게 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이러한 생각도 해봤다. 가난하고 무식한 사람들은 주님의 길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주신 법도 모르니 그처럼 어리석게 행동할 수밖에 없겠지. 이제 부유하고 유식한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보자. 그들이야말로 주님, 주님의 길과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도 한결같이 고삐 풀린 망아지들이다. 멍에를 부러뜨리고 그 결박한 끈을 끊어버린 자들이다. 그러므로 사자가 숲속에서 뛰쳐나와서 그들을 물어뜯을 것이다. 사막의 늑대가 그들을 찢어 죽일 것이다. 표범이 성읍마다 엿보고 있으니 성 바깥으로 나오는 자마다 모두 찢겨 죽을 것이다. 그들의 죄가 아주 크고 하나님을 배반한 행위가 매우 크구나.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어떻게 용서하여 줄 수가 있겠느냐. 너희 자식들이 나를 버리고 떠나서 신도 아닌 것들을 두고 맹세하여 섬겼다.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여 놓았더니 그들은 창녀의 집으로 몰려, 몰려가서 모두가 음행을 하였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예레미야서를 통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죄악을 저지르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질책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역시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회개하지 않는다면 큰 재앙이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계속 회개하라는 권면의 말씀만 드려서 오늘은 조금 축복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를 돌아다니며 그곳에서 아직까지 바르게 일하고 진실하게 살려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도성 전체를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장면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에 아브라함과 했던 대화가 이 장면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 성의 악함을 보시고 그들을 멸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나아가 의인 오십 명만 있어도 그들로 인하여 그 성 전체를 용서하실 수 있으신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의인 오십 명만 찾아도 그들을 위해 온 지역을 용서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다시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의인 사십 명만 있어도 전체를 용서해 주실 수 있냐는 물음에 하나님은 역시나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삼십 명, 이십 명 숫자를 계속 줄여갔고 마침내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 전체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요청대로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 전체를 용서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은 심지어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예루살렘 전체를 용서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고작 한 사람의 의인으로 인해 예루살렘 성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소돔과 고모라와 마찬가지로 예루살렘 성은 그 한 사람의 의인을 찾지 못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론 나 한 사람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의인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오늘 이야기를 떠올려 본다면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특히 교회 생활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나 한 사람 안 보여도 상관없겠지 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큰 교회에 다니면서 쥐죽은 듯이 조용하게 말씀만 듣고 기도하고 사라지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좋다고 하십니다. 저도 어렸을 때에는 비슷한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인천의 어느 교회에 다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큰 교회였습니다. 거기에서 저는 성가대원으로 섬겼었는데요. 사실 노래 부르는 것을 그다지 좋아하지도 않았고 더욱이 남들에게 드러나 보이는 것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를 따라 하게 된 건지 아니면 부모님이 시켜서 했던 건지 지금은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아무튼 그때는 빠지지 않고 성가대를 참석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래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다른 형들, 누나들이 노래를 부를 때 조용히 옆에서 입만 뻐끔거리면서 립싱크를 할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나 한 사람 노래 안 한다고 누가 뭐 알아채겠어 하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중등부 성가대에 있을 때 어느 테너 연습 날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남자 인원들이 오지를 않아서 저 혼자 남자 테너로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주로 립싱크만 했기 때문에 갑자기 남들 앞에서 그것도 혼자 노래를 하려니 당연히 노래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계속 쭈뼛거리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자 당시 지휘자로 계셨던 선생님께서 저에게 화가 나셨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성가대 자리에 나아오라고 저에게 쓴소리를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마음에 와닿아서 그 사건 이후에는 노래를 못해도 열심히 노력은 했던 그러한 기억이 납니다. 제가 지휘자 선생님과 단 둘이 대면한 것처럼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과 단둘이 대면한 날이, 대면, 대면할 날이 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고 예배 드렸냐는 질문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때로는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배 드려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교회가 성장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아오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는 많이 모여서가 아니라 그 자리에 모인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헌신하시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바로 당신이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헌신하는 사람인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공동체 생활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의 생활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의인 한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은 의인 한 명을 찾고 계시고 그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유명한 찬양의 가사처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끊임없이 할 수 없다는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주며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너는 못한다. 힘이 없어서 너는 못한다. 너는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이다.
너 한 명 빠져도 괜찮다. 이러한 유혹의 목소리를 우리 마음에 들려줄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대단한 일을 해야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는 것, 그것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받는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여 열심히 교회 생활만 했을 뿐인데 그것이 알게 모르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삼 주년 예배를 위해서 축하의 말씀을 성도님들 중 몇몇 분들에게 부탁드렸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몇몇 분들에게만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 초에서 십오 초 안으로 삼 주년을 축하하는 인사를 부탁드렸는데 대부분 삼십 초 이상씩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깊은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영상을 찍지 않은 모든 분들도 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영상을 보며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분들 덕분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축복하셔서 삼 주년을 보낼 수 있게 하셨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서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신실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바로 내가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존재이며 나로 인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살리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귀한 일에 쓰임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여러분을 통해 온타리오 교회와 이 지역과 세계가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고 축복을 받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의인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의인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소돔과 고모라에게 의인 열 명의 사람이 있었다면, 의인 열 명만 있었다면 그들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의인 한 명만 이스라엘 도성 가운데서 찾을 수 있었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와 온 지역과 세계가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큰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에게 더 큰, 저희에게 더 큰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인은 바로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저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며 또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길 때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인 것입니다. 주님, 저희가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으로서 살아가며 저희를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저희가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러한 귀-, 귀중한 역할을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남은 저희의 삶을 그러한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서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마음, 마음속에 이 말씀을 품고 나아갈 때 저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